듣다 보면 내공이 쌓이는 방송 두 시간 철학의 지니입니다.
예, 돌풀입니다. 저희는 요한네스 힐쉬베르거의 서양 철학사 하권 근대와 현대 읽고 있고요. 이번 시간에는 귀납적인 형이상학이라는 어, 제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삼십이 쪽이고요. 어, 십구 세기에는 관념론이 허물어지고 순수한 자연과학적인 인식의 이상이 지나치게 강조되고 현상주의와 그 변형들이 매우 넓게 퍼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형이상학적인 사상이 몰락하지 않았던 것에는 바로 뒤에서 다루게 될 신아리스토텔레스 학도들과 신스콜라 학도들 이외에도 귀납적인 형이상학자들, 특히 페히너와 로체의 공이 크다. 이들은 여러 가지로 비난받고 있던 형이상학의 문제점들을 다시 받아들여 시대정신에 맞춰 진보된 자연과학적인 인식을 이용하면서 다뤄나갔다. 형이상학은 취리히 대학의 귀납철학 교수직을 맡고 있던 랑게에게 있어서처럼 단순히 개념을 꾸며내는 것이 아니라 경험과학자들에 의해 잘 증명된 지식이다. 이제 형이상학은 귀납적인 형이상학으로 된다. 자연과학의 영역에서 뛰어난 연구가들 스스로가 자연과학 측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반론들을 물리치고 형이상학에다 새로운 생명을 일깨워 주었다. 귀납적인 형이상학을 고대와 중세의 고전적 형이상학과 구별지어주는 것은 일. 귀납적인 형이상학에 있어서는 고전적인 형이상학에 있어서보다 경험이 훨씬 더 광범위하게, 즉 현대적인 연구의 전 영역에서 이용된다는 것과 이. 이 실증적인 경험이 정신철학적인 방법과는 달리 언제나 인식의 결정적 근원이라는 것. 삼. 따라서 결론은 경험적인 연구를 앞질러서 완성한 것으로서 가설적 성격밖에 갖지 못한다는 것이다. 이와 반대로 지난날의 형이상학은 확실하고 증명할 수 있는 지식을 제공하려 했다. 그러기 위해 지난날의 형이상학은 본성적으로 보다 앞선 것이기는 하나 모상 안에 있는 원형 또는 형성, 형성된 것 안에 있는 형상처럼 경험 안에 나타나는 초감성적인 존재로 거슬러 올라감으로써 경험을 넘어섰던 것이다. 아, 정리가 정말 잘 돼 있어요. 이 인트로가. 자, 그 다음에 페히너, 페히너를 볼 텐데요. 구스타프 테오도르 페히너는 오랫동안 라이프치히 대학의 물리학 교수였고 특히 정신, 그 심리물리학, 일반적인 실험실, 실험심리학, 실험미학 등의 창시자로서 유명하다. 그는 이미 젊었을 때 죽은 뒤의 삶과 식물의 영혼적인 삶 등의 책을 썼, 썼고 센다베스타에서는 천국과 저세상에 관한 말을 하고 있는데 이 책이, 어, 그가 형이상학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
페히너는 그의 형이상학에서 종교적 신앙을 철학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소망을 드러내고 있어요. 어, 그리고 귀납적인 형이상학의 방법을 창안했다고 해요. 이 방법은 경험에서 출발하여 마침내는 경험을 넘어서지 않으면 안 된다. 아, 그런데 이렇게 할 때에는 고전적 형이상학에 있어서와 같은 그런 진정한 뜻의 넘어섬, 뭐 초월이 없다는 거죠. 어, 고전적 형이상학에 있어서는 미리 인식된 관념의 구조의 바탕에서 세계를 영원한 모습으로 고찰하면서 그것은 언제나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해줄 수 있다. 즉 귀납적인 형이상학에는 이런 뜻의 넘어섬이 없다 라는 것이죠. 우리는 원리적으로는 오로지 경험에만 얽매여 있으나 실제적으로는 가, 가설적으로 경험의 성과를 예감한다. 따라서 귀납적 형이상학자는 근본적으로 경험론자다. 페히너는 귀납적, 귀납적인 형이상학을 위해 세 가지 규칙을 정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규칙이 유비추리. 여러 대상들이 여러, 몇 가지 점에서 일치할 때에는 우리는 이 대상들이 다른 점들에서도 일치한다고 믿어도 좋다. 아, 믿어도 좋다. 어. 이런 믿음에서 생겨나는 것은 그저 한 가지의 믿음일 뿐이다. 그러나 이 믿음이 근거가 있고 확실한 과학적 인식에 모순되지 않을 때에는 이 믿음은 정도가 높은 개연성을 요구할 수 있다. 자, 두 번째 규칙은 실용성의 원리에 바탕하고 있다. 즉, 한 가지의 믿음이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으면 그 믿음이 인간을 행복하게 하는 정도에 따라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여도 좋다는 것이다. 어, 인간을 행복하게 하면 받아들여도 좋대요. <laughs> 좀 뭔가 허술하죠? 세 번째 규칙은 다음과 같이 말한다. 즉, 한 가지의 믿음이 역사 속에서 오래 유지되어 왔으면 오래 유지되어 왔을수록, 특히 문화의 향상과 더불어 점점 더 많이 퍼져나가면 나갈수록 그 믿음의 개연성은 크다는 것이다. 페히너는 대담하게도 이런 방법을 바탕에서 여러 가지 형이상학적 가설들을 세웠다. 에, 힐시베르거의 비판에, 비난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 한 가지 보기에는 낮의 견해. 자, 낮의 견해, 밤의 견해 재밌어요, 이거. 그동안의 철학자들은 밤의 견해였다는 거죠. 어, 어. 인간만 영혼이 있냐, 동물도 영혼이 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 우리는 낮의 견해를 가진, 다, 그동안의 사람들은 밤의 견해를 가지고 있었다. 어, 우린 낮의 견해를 가져야 된다. 뭐 동물도 영혼이 있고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게 밤의 견해, 낮의 견해인 거죠. 우리 가-, 낮의 견해를 가져야 된다. 이와 비슷한 생각의 바탕에서 페히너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식물도 영혼을 가지고 있으며 온 세계가 다 영혼을 가지고 있다. 이 세계의 영혼이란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는 여, 우리의 영혼은 죽지 않는다. 범심론. 어, 심신평행론인데 유물론자가 되진 않았어요.
왜냐, 왜냐하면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어, 둘 다 인정을 하는 거죠. 음. 심신평행론. 페히너는 윤리학에서는 일종의 행복주의를 주장했다. 어. 세계의 행복을 촉진하기에 알맞은 모든 것이 선이다. 아, 페히너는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행복을 이 세상에 가져다주고 고통은 될 수 있는 대로 줄이는 것이 하나님께 이바지하는 것이요 도덕적인 의미라고, 의무라고 했다. 어. 요, 요 정도. 자, 자, 귀납적 형이상학 페히너 어, 어떻게 보셨나요, 지니님?
어, 저는 앞에 나왔던 실증주의보다 훨씬 더 어, 뭔가를 시도하고 있구나라는 점에서 되게 긍정적으로 보았고요. 어, 귀납적 형이상학이라는 말만 들으면 도대체 뭘 <laughs> 하려고 하는 건지 잘 어, 감이 안 올 수 있는데, 우리 앞에서 서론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강조하는 바가 확실히 있긴 한 것 같아요. 뭐 형이상학이라고 얘기했을 때 좀, 어, 두드려 맞을 수 있는 부분들, 뭐 경험을 좀, 어, 쉽게 봤다거나 아니면 포함시키지 않고 배제시켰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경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말을 하고 있고, 그 경험이라는 것이 인식과 연결이 되고 있고, 그리고, 어, 이 귀납적 형이상학 안에서는, 어, 가설적인 성격을 조금 더 긍정해서 보지 않았는가라는 점에서 저는 되게, 음, 좋은 느낌을 받았고요. 왜냐하면 앞에 있었던 실증주의자들은 완전히, 어, 똑같이 경험을 이용했다고는 할 수 있겠지만 완전히 다른 성격의 방식으로, 어, 세계를 바라봤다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어, 귀납적 형이상학과 실용주의자들의, 어, 두 가지가 좀 다른, 어, 구도로 이제 형성되지 않았는가. 어, 그리고 굳이 제가 손을 들어준다면 귀납적 형이상학자들의 손을 들어줄 것 같고, 그 이후로는, 음, 뒤에 이제 나와서 초월의 개념을 염두에 두지 않고 그 안에서 대결을 하려고 노력했다는 점, 그리고 그 대결 안에서 전통적 형이상학자들을 배제하지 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말했던 플라톤부터 스피노자, 라이프니츠, 셸링에 이르기까지 고전적 형이상학자들의 논의를 따르고 배우면서도 동시에 그 한계점에 대해서 극복하고 보완하려고 했다는 점이 충분히 더 경험적인, 어, 느낌을 받았고요.
어, 뭐 실용성의 원리도 저버리지는 않았어요. 개별 과학적인 근거를 따지고자 하는 어떤 개별의 특수 상황도 집중을 했었고, 그리고 큰 틀에서 믿음에 대한 얘기를 했던 부분도 되게 인상 깊었는데, 이제 토마스 쿤이 우리 어, 패러다임 이론 이런 것들 얘기를 하면서도 어, 지금까지도 읽히고 있는 그런 맥락의 책들인데, 비단 그런 이론을 가지고 오지 않더라도 어, 좀 거시적인 측면과 미시적인 측면, 그리고 우리가 보편 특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쉬운 쉽게 얘기할 수 있다면 이 귀납적 형이상학은 그 두 가지 중에서 무엇 하나도 포기하지 않고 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저는 긍정적으로 읽혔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페히너 다음에 롯체가 나와 칠백삼십칠 쪽이고요. 라이프치히, 괴팅겐, 베를린 대학의 교수였던 루돌프 헤르만 롯체는 십구 세기의 위대한 철학자들 중에 한 사람이다. 그래서 의학적 심리학 혹은 영혼의 생리학, 뭐 소우주, 자연의 역사와 인류 역사에 대한 이념, 철학의 체계 이런 책들을 썼습니다. 그 롯체의 친구 페히너, 헬름홀츠, 마흐, 분트 등과 같이 롯체도 자연과학자 출신이다. 그는 원래 의학 교수 자격을 따섰다. 그로 하여금 철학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도록 해준 심리학은 자연과학의 정신으로 영위되는 특수한 심리학이다. 페히너와 마찬가지로 그도 형이상학을 적대시하던 시대에 형이상학을 할 용기를 가졌고 형이상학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김을 빼면서 자연과학의 연구 경-, 결과를 응용하여 형이상학을 가꾸어 나갔다. 롯체는 칸트가 그어놓은 한계에 매료되지 않고 칸트 이전의 전통, 특히 라이프니츠에게로 되돌아갔다. 자연적인 사건의 기계론을 인정하고 인과적인 설명 방법을 사건 전체에 관한 과학적인 설명이라고 보나 그렇다고 배타적인 기계론에 빠지지는 않았다. 어, 모든 인과적인 힘들은 모든 것들의 원인과 얽혀서 작용을 한다. 그는 이 모든 것들의 원인을 하나님, 더욱이 정신적이고 인격적인 신이라고 보려고 했-, 한다. 이런 점에서 그는 페히너의 범신론을 넘어선다. 그에게 있어서의 기계론은 신이 세계의 목적, 즉 선을 실현하는 수단에 지나지 않는다. 칠백삼십구 쪽을 보면 피히테와 헤겔이 하나의 절대자로부터 거기에서 생겨난 모든 것들을 이끌어내려고 한다는 점에서 그는 이 두 사람을 고스란히 이어받고 있다. 인간에게는 근원으로 파고들어가는 연구, 즉 위와 거꾸로 된 길밖에 없다.
어, 이것은 근거가 지워진 것으로부터 모든 근거들의 자족적인 근거로 거슬러 올라가는 라이프니츠와 플라톤의 길이다. 로체는 또 라이프니츠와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것으로서의 영혼의 실체성이라는 낡은 견해도 고수하고 있다. 나는 칸트에게 있어서처럼 그저 하나의 논리적 주어가 아니라 한 가지의 활동적 원리다. 그렇지 않고서는 여러 가지 감각들을 비교하고 결합시키는 우리들의 의식의 통일이 이해될 수 없게 된다. 왜냐하면 영혼은 비교를 할 때 주어져 있는 감각들에게 또 다른 새로운 것을 덧붙여주기 때문이다. 자, 바로 이러한 사실은 유물론을 결정적으로 반박하는 것이다. 칠백사십 쪽을 보시면 과학적인 심리학은 영혼이 죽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해낼 수가 없다. 이 영혼의 불멸은 하나의 신념일 뿐이나 충분한 근거를 지닌 신념이다. 아, 심리학적인 평행론을 주장했던 페히너와 달리 로체는 육체와 영혼 사이의 상호작용을 다시 받아들인다. 감각에 있어서는 육체가 영혼에 작용하고 의지의 행위에 있어서는 영혼이 육체에 작용한다는 것을 가르쳐준다고 선언한다. 형이상학적인 현실에 있어서는 원자들은 영혼의 본성을 지닌 연장이 없는 비물질적인 힘의 중심들이요. 따라서 라이프니츠의 단자다. 모나드. 더욱이 이 원자들은 아무런 연관도 없이 그저 그 자체로서 나란히 서 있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자기들의 근원에서 커다란 정신적인 의미 연관에 짜넣어져 있다. 로체는 기계적, 기계론적인 사고에서 생겨난 십구 세기의 일반적 결정론을 반대하는 사람이다. 어, 칠백사십일 쪽. 예, 도덕은 자유가 없이는 생각될 수도 없다. 그래서 우리들은 자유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다. 로체는 그의 영혼론을 가지고서 슈툼프, 부세, 벤처, 베어, 벤첼 등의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브렌타노가 그에게 의존하고 있었다. 마침내 로체의 영향은 브렌타노를 거쳐 논리학적인 면에서 후설에게까지 미치게 된다. 로체는 현대의 윤리학을 크게 촉진시켰는데 그의 가치론을 통해서 그렇게 했다. 그의 객관주의적 사고는 그를 양심과 진리와 가치에 들어가는 문턱으로 이끌어주었다. 양심의 진리와 가치에는 객관적 타당성이 주어졌는데 이 타당성은 경험에 의존해 있지 않고 우리들의 정신이 처음부터 가지고 있던 것에 속한다. 어, 가치들을 성립시켜주는 것은 경험이나 습관이나 연상이 아니라 오히려 이성의 내용들이다. 아, 체험된다고 하는 것, 특히 기분 좋게 체험된다고 하는 것이 본질적으로 이성의 내용에 속한다. 로체는 느낌, 감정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그는 칸트의 엄숙주의와는 인연이 없었다. 그는 페히너와 함께 세계의 과정이 전진하면 인류의 행복이 증진한다는 낙천적 신념을 가지고 있었다. 세계사의 궁극 목표는 칸트의 의무 윤리학이 말하는 도덕의 완성이 아니라 세계의 아름다움과 인간의 행복이다. 로체의 가치론은 그의 형이상학보다 이번 세기의 가치 철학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쳤다. 우리는 그를 가치사상의 개척자라고 볼 수 있을 것이다. 자, 여기까지가 로체인데요. 어, 지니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아, 롯체 그리고 페히너 같이 보면서 앞에 페히너가 좀 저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졌던 이유가 어, 방법적인 면모에서 유비추리라든지 우리가 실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명증한 어, 분과의 믿음과 같은 개념을 좀 접목을 시켜서 더 넓혀서 생각해보지 않았는가라는 점이 저는 흥미로웠는데, 롯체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어, 좀 주장하는 바는 좀 다르기도 하지만 어, 가치를 평가할 때 어떤 목적론적인 지점을 좀 여전히 유지하고 있고, 또 세계를 바라볼 때 그 이전 선배가 했던 것처럼 어, 약간의 기계론적인 어떤 요소들, 그런 거, 이제 목적론적인 생각과 기계론적인 생각은 사실 얼핏 전통 철학 형이상학에서 봤을 때는 되게 대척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사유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좀 열어줬다는 점에서 저는 또 재밌었다. 그래서 나중에 뒤에 나가면 현상학에 대해서도 연결될 수 있, 있는 그런 면모가 살짝 아주 약간 보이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제 후설 얘기가 나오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보았습니다.
네, 이제 하르트만이 짧게 나오는데요. 보-, 보면은 에두아르트 폰 하르트만은 원래는 장교였으나 병 때문에 군에서 제대하여 재야학자로서 베를린에서 살았다. 하르트만도 귀납적 형이상학자들의 한 사람으로 손꼽힌다. 왜냐하면 그가 셸링, 헤겔, 쇼펜하우어 등의 독일 관념론에 바탕하고 있는 자기 철학의 사변적 특징들을 근세 자연과학의 성과를 통해 지탱해 나가려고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자기 체계를 설명하기를 하르트만이 헤겔, 쇼펜하우어의 종합인데 헤겔에게 훨씬 큰 비중을 두고 있고 뭐 셸링 영향도 받고 라이프니츠 영향도 받고 자연과학과 역사과학의 귀납적 방법으로 세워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하르트만이 말하는 무의식적인 것은 어, 뭐, 음, 오히려 세계의 절대자유, 범정신이요 실체다라고 합니다. 실체의 두 가지 속성은 무한한 의지와 무한한 표상이다. 의지는 비이성적 충동이요 표상 또는 지성은 힘없는 이념이다. 이 두 가지 사상을 이어받은 사람은 셸러다. 세계가 생기기 전에는 이 두 가지 속성들이 복스러운 조화 속에 있었다. 그런데 의지는 아무런 이유도 없이 갑자기 시간, 공간적인 존재로 변해버린다. 이제 이렇게 된 것은 복되지 못한 것을 뜻한다. 이렇게 해서 구원이라는 과제가 생긴다. 이 구원은 논리적인 것이 의식으로 드높여짐으로써 이루어진다. 의식의 주된 의-, 인식들 중에 한 가지는 이 세계에는 불쾌한 것이 즐거운 것보다 훨씬 많고 따라서 있는 것보다 없는 것이 훨씬 좋다고 하는 사실을 꿰뚫어보는 것이다. 대다수의 개인들이 이런 인식을 철저히 가지고 있으면 절대자는 존재 의지에서 다시 풀려나고 세계는 내버려지고 말 것이다. 그래서 윤리학은 지성을 드높이고 문화의 진보를 촉진시킴으로써 절대자를 존재 의지에서 구원해내는 것을 그 과제로 삼는다.
그래서 장래의 세계 종교는 불교와 그리스도교를 혼합한 것으로 되어야 한다. 불교에서는 무에 대한 그리움, 그리스도교에서는 진보의 이념을 받아들이는데 이 진보의 이념은 인간을 신적인 존재로까지 향상시켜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 두 가지의 길은 존재로부터의 구원으로 나아가게 된다. 네, 여기까지가 하르트만의 내용이었어요. 어, 지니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네, 하르트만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뭐, 어, 봤을 때 그냥 그렇구나 <laughs> 하고 넘어갔고요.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음. 뒤에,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독일, 어, 독일의 귀납적인 형이상학이었어요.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